음, 진짜 저 쬐깐한 게 이렇게 뛰네요. 진짜 신기하네요.
이거 예.
신기해.
어.
그러니까 이쪽 부분이 머리야. 이쪽이 몸통이고 이쪽 부분이.
아,
응.
크다.
진짜 많이 컸다.
산딸기만 아닌데?
뭐 생물 도감 이런 데서 많이 봤을 거예요. <laughs> 처음엔 이렇게 보여요. 잘 크고 있습니다.
진짜 많이 컸다.
빨라졌다.
우와, 대박.
뭐 같아? 우리 리뽀는 과연?
이거 딸 같아, 딸.
딸 같아? 진짜?
응.
저기 처방전.
안녕하세요.
네, 들어가 있어요. 근데 혹시 심하면 아침에 한 알 정도 더 먹을 수는 있어요, 추가로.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사진을 엄청 많이 받았습니다. 진짜 많이 받았어. 대박이야.
맞아. 오늘 진짜 많이 해줬어.
짱이야 오늘. 입체 초음파도 <laughs> 이렇게 나왔지.
와, 진짜 많이 해줬어.
리뽀 봐봐, 리뽀.
오늘 한 10장 받은 것 같은데?
엄청 많이 받았어 오늘. 리뽀가 손을 이렇게 모으고 있대. 너무 귀여워 진짜. 봐봐 여기 여기. <laughs> 이러고 있어. 암튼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 짱! 리뽀 사랑해. 너무 좋아. 아, 네.
이 선을 중심으로 좌우 내로 나눠지는 거고, 머리 크기는 이제 이렇게 한쪽 옆에서부터 반대쪽까지 이렇게 16주 2일 머리 크기.
딱 나온다.
그 다음에 머리에서 내려오면 어디겠어? 가슴이잖아. 심장 뛰는 게 보이고 양 옆에 팔이 보이는 거고 하얗게.
훨씬.
거기서 내려가면 여기 배 부분이야.
아,
이 까만 데가 양수 마셨기 때문에 애기 위에 양수가 들어서 이렇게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배 오른쪽에서부터 이쪽이 왼쪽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배 둘레
음, 아,
배들.
16주 3일 배 둘레 거의 주수하고 맞잖아.
아, 신기하다.
더 내려가면 양쪽 다리가 보이네. 야, 아빠 닮았네. 야, 아빠 닮았네.
아빠 닮았어요?
어,
정말?
다리 길이야 이거. 이쪽이 무릎이고 이쪽이 골반 쪽이야. 15주 5일 거의 주수하고 맞아. 145g 정도 나가요 얘는. 응?
아빠 닮았어요?
왜 실망해요?
나 닮아야 되는데. 저 가운데가 설마?
여기 뭔가 보이죠 여기.
아,
그러면 한 90% 맞아.
아이고,
아, 진짜? 아,
이거 보여요?
네네.
네네.
이게 엄지손가락하고 나머지 주먹 쥐고 있는 모습.
드디어 우리 걸 샀다. 맨날 선물만 하다가.
맞아.
<laughs> 리뽀 거 샀습니다.
드디어.
짜란. 언니, 헐, 헐. 너무 예쁜데?
예뻐?
어, 너무 예쁜데?
귀엽지?
어. 헐, 헐, 헐. 너무 예쁜데? 어, 진짜 예쁜데?
귀엽지?
미쳤는데?
립 뭐야?
리뽀야.
오늘은 눈사람 무센의 항해에 대해서 들려줄게.
네.
리뽀야. 어느 날 무센은 머나먼 생명의 섬을 찾아 항해를 떠났어요. 눈사람을 진짜 사람으로 만들어준다는 전설의 섬으로 가기 위해서였죠.